안녕하십니까, 범진입니다. 그동안 미뤄두었던 냐나난다스님의 저서를 읽고 또 번역하느라고 동영상 제작을 못했습니다. 나중에 기회가 되면 새로 번역한 책에 대해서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냐나난다스님의 15번째 연기법 법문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15번째 법문은 그동안 건강 때문에 다른 사람에게 영어 번역을 맡기셨던 냐나난다 스님께서 잠시 기운을 차리시고 스스로 번역을 하신 법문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15번째 법문 외에 이제 5번의 법문만 더 소개해드리면 총 20회에 걸친 냐나난다스님의 연기법 법문의 소개를 모두 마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접촉입니다. 스님은 이런 내용의 게송을 암송하시면서 15번째 연기법의 법문을 시작하셨습니다. 전적으로 접촉에 몰두하여 존재의 물살에 휩쓸려간 그들, 잘못된 길을 따르는 그들에게 족쇄의 파괴는 멀다. 접촉을 온전히 이해하고 완전히 납득한 그들은 진정된다. 이것은 그들이 접촉을 이해한 까닭이니 그들은 바라는 것 없이 온전히 열반에 든다. 이 게송은 이전과 같은 수타니빠타의 이중성의 관찰경에 등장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까지 제가 소개해드렸던 냐나난다스님의 연기법 법문을 관심 있게 들어본 사람이라면 아마 이 일련의 법문에서 매번 반복되는 부분을 알아차렸을 것입니다. 스님은 12연기 가운데 매번 하나의 항목을 주제로 선택해서 설명하실 때마다 이것이야말로 중요하다, 이것이 변곡점이다 라는 식으로 매번 그 주제들을 모두 강조하면서 설명해 오셨습니다. 식을 이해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명색을 이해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육처를 이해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이런 식으로 말입니다. 그렇다면 왜 냐나난다스님은 이렇게 모든 주제에 대해서 그 중요성을 강조하셨던 것일까요? 여기에는 그럴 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설명하자면 12개의 고리가 염주처럼 하나의 원으로 연결된 사슬을 끊는데 어느 고리를 끊더라도 사슬은 다 똑같이 끊어지는 것과 같습니다. 식과 명색 사이에 연결된 상호 관련성을 잘 이해하고 미혹에 빠지지 않는다면 결국 12개의 고리로 연결된 사슬은 끊어집니다.
마찬가지로 육체와 접촉 사이에 연결된 상호 관련성을 잘 이해하고 미혹에 빠지지 않는다면 이도 마찬가지로 연결된 사슬이 끊어집니다. 그래서 매번 주제를 설명하실 때마다 이것이 중요하다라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즉 핵심은 연결된 두 고리 간의 상호 연관성 그 자체를 이해하는 것이기 때문에 어떤 고리들이라도 상관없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마찌마니까야의 마두빈디카 수타라는 경전의 제목에서도 잘 나타납니다. 마두는 꿀이고 빈디카는 덩어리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꿀덩어리를 손에 쥐고서 어느 쪽을 먹어도 위쪽을 먹든 아래쪽을 먹든 오른쪽을 먹든 왼쪽을 먹든 다 똑같이 꿀맛인 것과 같이 우리가 법에 접근해서 법을 이해하고 그로 인해 해탈하는 것 또한 이와 같아서 어떤 곳을 시작점으로 하든 냉철한 이해와 실천이 갖추어지기만 한다면 결국은 모두 동일한 법의 맛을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게 해서 오늘의 주제는 접촉이고 역시나 이 접촉에 대해서도 냐나난다스님은 이 항목의 이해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디가니까야의 법망경의 내용을 통해서 설명합니다. 부처님께서는 법망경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에서 수많은 견해들이 있고 주장들이 있다. 하지만 그렇게 서로 다른 모든 견해들과 주장들의 공통점은 그런 견해들과 주장들이 모두 접촉을 통해서 일어난다는 것이다. 자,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이 세상에는 수많은 견해들이 있습니다. 때로는 서로 상반되기도 하고 때로는 서로 비슷하기도 하면서 아무튼 그런 수많은 견해들이 있고 사람들은 각자 자신의 견해를 주장하고 고집하면서 비슷한 견해를 가진 사람들끼리 서로 좋다고 모이기도 하고 반대되는 견해를 가진 사람과 서로 싫다고 다투기도 합니다. 정신적인 괴로움의 많은 부분들은 이런 개인 간의 집착된 견해의 차이에서 비롯됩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 괴로움을 불러일으키는 원인이 되는 그 견해라는 것을 과연 우리들은 어떤 과정을 통해서 갖게 되는 것일까요? 우리에게는 6개의 감각의 문들이 있습니다. 눈과 귀와 코와 혀와 몸과 마음의 6가지입니다. 이 6가지 이외에 우리 인간이 외부로부터 감각 정보를 얻을 수 있는 루트는 없습니다.
나에게 있어서 이런 감각의 문들과 각각의 감각 대상들은 늘 새롭게 접촉합니다. 예를 들자면 오늘 나는 눈으로 어떤 책을 봅니다. 눈과 모양이 접촉하는 것입니다. 오늘 나는 귀로 어떤 사람의 연설이나 강의를 듣습니다. 귀와 소리가 접촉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음으로 무언가를 생각합니다. 마음과 마음으로 생각되어질 어떤 내용들이 접촉하는 것입니다. 그런 접촉의 결과는 느낌으로 나에게 나타납니다. 좋은 느낌, 나쁜 느낌, 그도저도 아닌 느낌으로 말입니다. 그런데 나에게 좋은 느낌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이미 나에 의해 좋은 것으로 선택된 느낌이라는 뜻입니다. 그렇게 자신에게 좋은 것이라고 선택되고 집착된 그 느낌은 모든 사람에게 공통된 것도 아니고 늘 변하지 않는 것도 아닙니다. 그것은 이전에 자신에게 경험되었던 기억들에 의해 만들어진 견해를 기준으로 자신에게 좋은 느낌, 자신에게 나쁜 느낌, 자신에게 이도저도 아닌 느낌이 분류되는 것이고, 그렇게 자신에 의해서 분류되고 선택된 느낌을 토대로 다시 자신의 견해가 덧칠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느낌이 만들어지는 과정은 똑같은데 그 결과물인 느낌에 대한 분류는 서로 다른 것입니다. 똑같은 물을 마셔도 소가 마신 물은 우유로 나타나고 독사가 마신 물은 독이 되는 것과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는 자신만의 배타적이고 집착된 견해를 갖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 때문에 부자지간에 반목하고 시어머니와 며느리가 반목하고 늙은 사람과 젊은 사람이 반목하고 더 나아가서는 나라와 나라끼리 반목하고 전쟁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집착되어진 견해의 내용을 가지고 서로 누가 옳으니라고 싸워봤자 소용이 없습니다. 다 각자 자기 나름대로 어차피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견해를 기준으로 해서 서로 핑계를 댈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평화를 위해서라고 말하면서도 전혀 평화롭지 않게 서로 싸우는 그런 아이러니가 발생하는 것입니다. 왜 이런 아이러니가 발생하는 것일까요? 우리 자신이 집착하고 있는 그 견해라는 것이 단지 자신의 감각 주체와 감각 대상이 접촉을 통해서 일어난 지극히 주관적인 것임을 자각하지 못하고 그 견해를 타인에게까지 확장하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은 제가 여러 번 소개했던 요니소 마나시카라라는 용어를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 근원에서 근원을 통해서 생각한다 라는 뜻입니다. 여기서 근원이라고 하는 것은 모든 견해는 접촉을 통해서 일어난다 라는 그 사실입니다.
여기 삽화를 통해서 이것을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 두 남자는 서로 다른 표정을 짓고 있습니다. 아마 표정으로 봐서는 서로 다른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이겠지만 그 말풍선 안에 들어있는 내용은 2차적인 것이니까 그것에 대해서는 표기하지 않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에는 두 사람에게 근원적이고 공통되는 부분만이 남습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생각이 일어나는 그 메커니즘입니다. 그 생각의 내용이 무엇이 되었든 간에 우리가 무언가를 생각한다는 것은 각자의 마음과 그 마음에 의해서 생각되어질 수 있는 어떤 대상들, 그것이 오늘 읽었던 책의 내용일 수도 있고 어제 들었던 강연의 내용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 생각되어질 수 있는 내용들과 나의 마음이 서로 부딪혀서, 즉 접촉을 통해서 느낌이 일어나고 그런 느낌에 대한 집착을 통해 소위 견해라는 것이 일어난다는 그 메커니즘입니다. 이것은 모두에게 똑같이 적용되는 과정입니다. 우리가 이처럼 최초의 근원을 통해서 일어난 현상을 바라본다는 것, 그것이 우리가 근원적으로 생각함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원래 이 요니소 마나시카라에서 그 요니라는 빨리어 단어는 자궁이라는 뜻입니다. 남자애도 여자애도 흑인도 백인도 자궁에서 나왔다는 점에서는 모두가 동일한 메커니즘에 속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근원에서 생각해보면 서로 죽자 살자고 싸웠던 견해의 차이는 결국 개인적인 경험을 통해 형성된 가치관 혹은 세계관에 기인한 것이지 자신들이 주장하듯이 보편적인 사회정의라든지 인간의 도리라든지 그런 것하고는 상관이 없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만약 그렇게 아는 자라면 우리들은 견해가 서로 다를 수밖에 없다는 것을 알 것이고 정말 그렇게 안다면 서로 죽자 살자 싸우지는 않겠지요. 앞에서 인용했던 마두빈디카 숫타에도 그런 내용이 등장합니다. 단다빠니라고 하는 자가 붓다에게 물었습니다. 당신은 무엇을 위해 수행하고 무엇을 얻었고 무엇을 가르치냐? 그러자 붓다께서 하신 유명한 말씀이 있습니다. 나는 누구와도 다투지 않음을 성취하였고 또 누구와도 다투지 않음을 다른 사람들에게 가르친다. 그래서 붓다께서는 위의 게송에서와 같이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접촉을 온전히 이해하고 완전히 납득한 그들은 진정된다.
모든 견해는 단순한 감각 기능과 감각 대상들 간의 접촉을 통해서 일어난 현상임을 아는 자는 그 마음이 진정된다는 것입니다. 진정된다는 것은 어떠한 견해도 주관적인 것이기 때문에 자신의 견해를 배타적으로 남에게 강요할 수 없다는 것을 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정된다고 한 것입니다. 진정된 마음은 집착하지 않는 마음이니 집착하지 않는 마음을 가진 사람들은 당연히 다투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집착하지 말라고 한 이유에 대해서도 붓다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비구들이여, 접촉된 것을 그는 느끼고 접촉된 것을 그는 지각하고 접촉된 것을 그는 의도한다. 이들 모든 것들은 안정적이지 않고 사라지고 무상하고 다른 것으로 변화한다. 견해라는 것은 마치 손바닥이 서로 부딪혀서 소리가 나듯이 일시적인 것이고 천차만별의 것입니다. 손바닥이 두꺼운 사람도 있고 얇은 사람도 있고 세게 치는 사람도 있고 약하게 치는 사람도 있고 그렇게 일정하지 않은 조건들이 모여서 일어난 현상이기 때문에 그 현상 또한 경우에 따라서 다 달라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거기 어디에도 즐겨할 만한 내용이 변하지 않은 채로 있지 않고 집착할 만한 가치가 변하지 않은 채로 있지 않고 주장할 만한 내용이 변하지 않은 채로 있지 않습니다. 만약 누구라도 견해라는 것이 그저 접촉에 의해서 일어난 일시적인 현상임을 바르게 아는 자라면 그런 자신에게 일어난 견해를 즐겨하지 않을 것이고 집착하지 않을 것이고 주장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것이 이른바 삼독심을 벗어난다라는 말의 뜻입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은 모두 육체를 통한 반복적 접촉을 지속적으로 경험하고 있다. 그리고 그 느낌 때문에 그들은 갈애하고 갈애로 인하여 집착하고 집착으로 인하여 존재가 되고 존재가 됨으로 인하여 태어남이 있고 태어남으로 인하여 늙고 죽고 모든 나머지 괴로움을 받는다. 이렇게 접촉을 통해서 느낌이 일어나고 일어난 느낌을 갈애하고 그런 갈애로 인하여 집착되고 집착으로 인해 결국 모든 괴로움이 발생한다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 붓다께서는 이렇게 결론 지으셨습니다. 어떤 식으로 일어난 괴로움이든 그 모든 괴로움들은 모두 접촉으로 인해 일어난다. 그리고 어떠한 괴로움이든 접촉의 소멸과 함께 그 괴로움들의 발생도 없다. 자, 여기서는 해결책으로 접촉의 소멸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 접촉이 과연 어떻게 소멸된다는 것일까요?
접촉이 안 일어나게 하면 될까요? 눈과 모양이 접촉하지 않도록 아무것도 보지 않고, 귀와 소리가 접촉하지 않도록 아무 소리도 듣지 않고, 마음과 생각이 접촉하지 않도록 아무 생각도 하지 않으면 그것이 과연 접촉의 소멸일까요? 물론 아닙니다. 접촉의 소멸이란 느낌이 감각 기능과 감각 대상의 접촉으로 일어난 것임을 요니소마나시카라, 즉 근원을 통해서 생각하여 알고 그 접촉의 결과물인 느낌을 우리가 집착하지 않음으로써 그 접촉의 결과가 나에게 있어서 확장되지 않는 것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공장에서 물건을 만들어냈는데 우리가 그 물건을 사서 쓰지 않는다면 그 공장은 결국 문을 닫게 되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는 공장을 강제로 닫을 수 없듯이 눈과 귀와 코와 혀와 몸과 마음이 어떠한 대상도 접촉하지 못하도록 막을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그 공장에서 만들어낸 제품을 구매하여 사용하지 않을 수는 있듯이 그렇게 감각 기능을 통해 일어난 결과물인 느낌을 내가 더 이상 확장하지 않을 수는 있습니다. 그것이 말하자면 공장에서 만든 제품을 구매하여 사용하지 않는 것과 같습니다. 그렇게 구매하여 사용하지 않으면 그 제품은 더 이상 판매되지 않을 것이고 판매되지 않으므로 제작되지 않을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접촉의 소멸이 뜻하는 바입니다. 자, 이제 앞에서의 게송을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위의 게송에다 약간의 사족을 붙이면 이해가 좀 더 쉬울지도 모르겠습니다. 접촉의 메커니즘을 완전히 이해하고 완전히 그 메커니즘을 납득한 그들은 진정된다. 이것은 그들이 접촉의 메커니즘을 이해한 까닭이니 그들은 바라는 것 없이 온전히 열반에 든다. 자, 이것으로 15번째 냐나난다스님의 연기법 법문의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 법문이 준비되는 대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성불하십시오.